우와. 아, 이 방울 먹어 입이 텁텁한데. 안녕하세요. 이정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많이 밤을 주웠습니다. 이거는 우리 숲친구 마로니에 식구들 오면 제가 겨울에 난로에다가 군밤을 구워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고구마를 구워달라고 그때 주문을 했는데 고구마도 구워드릴 거예요. 자연 오빠 고구마도 더 주실 거예요. 알았죠? <laughs> 거의 한 박스는 얻어다 놨는데 너무 일찍 한 거는 또 썩어버릴 염려가 있어서 제가 그거는 보관을 해 놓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빨리 종식이 돼서 우리 뭉쳐서 우리 가을에 군밤도 구워 먹고 장작도 패고요. 근데 이거를 오랫동안 놔두기 위해서는 벌레 먹은 거를 다 골라야 된다 그래요. 안 골라 놓으면 이 친구한테 또 옮겨 붙어가지고 다 벌레가 다 먹어버리거든요. 우리 마로니에 2조 식구들 약속. <laughs> 우리 솔봉쌤 멀리 있지만 우리 봉이쌤도 같이 우리 만나요. 제가 어머 이거 골랐는데도 여기 또 있네요. 이렇게 골라도 또 보면 또 이렇게 골라져 있고 제가 잘 골라서 보관하겠습니다. 우리 동창생들도 우리 집에 모이기로 지금 고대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우리 동창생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 마로니에 식구들이 더 간절하답니다. 우리 맛있는 걸 우리 2조 식구들 이렇게 많이 먹어서 건강해져야 되는데 우리 2조 식구들이 너무 몸이 약해가지고 우리 그런 게 마음이 아프답니다. 알았죠? 우리 2조 식구들이 너무너무 약해갖고 맨날 아프고 그냥 아유, 우리 오리쌤만 그래도 건강해야지 우리 자연지킴이가 되죠. 그죠? 올해도 밤을 굉장히 많이, 작년에도 많이 제가 울로 이 오라버님이 다 주셨지만 올해도 이렇게 지금 거의 몇 말째 통째로 그날그날 딴 거를 제가 다 가져갑니다. 다 가져가서 저도 제 입으로 들어간 거는 겨우 먹어봤자 벌레 먹은 것만 제 입으로 들어가지 좋은 거는 다 선물로 나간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이렇게 같이 나눠 먹는, 제가 먹는 것보다 나눠 먹는 게 더 행복하거든요. 우와, 이렇게 골라도 골라도 끝이 없습니다.
아까는 골라놓은 거예요. 다시 보여주려고 했답니다. 와, 이렇게 여기도 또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골랐는데도 또 벌레가 먹고 벌레가 먹고. 이건 벌레 먹었네. 여러분, 오늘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자연에서 이렇게 살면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사람들이 전원주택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전원주택은 절대 사지 말아라 라는 얘기, 그런 그렇게 그런 프로그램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연은 정말 200배를 저희에게 베푼답니다. 우리가 자연이 없으면 정말 살 수가 없거든요. 정말 위대한 자연은 정말 전원주택에 산다는 거는 정말 행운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정말 여건만 되신다면 이런 아름다운 자연에 살면 정말, 물론 불편함이야, 물론 도시 그 공간, 갇혀진 공간 속에 삶하고는 전혀 다르죠. 그러나 눈만 뜨면 정말 모든 이런 자연이 그 어떤 꽃이 필까 그런 행복이 매일매일 새롭고 행복하답니다. 정말 저는 매일매일 감동하다 하루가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를 준비한다는 거는 받는 사람도 물론 행복하겠지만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주는 이 기쁨이야말로 정말 제일 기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와, 오늘도 이렇게 많이요. 이거는 정말, 이건 알밤이에요. 농약 한 번 주지 않는 진짜 자연주의입니다. 리얼리즘이에요. 순수한 자연. 밤이 행복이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는 가을입니다. <laughs> 우.